아니, 콤보 들어가자. 어차피.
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누구든 좋으니 덤벼보시죠.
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사제 가버렸? 아, 상대 도적이야. 은신도적 만나면 큰일 난다.
등 뒤 조심해.
오히려 퇴화의 화살 하나? 아니야? 야, 어차피 역으로 만나면 두들겨 맞다가 지니까 상대 비밀 도적이라고 생각하자. 맘 편하게. 이거 환기가 필요 없는 것 같은데, 내가 봤을 때 이 덱에. 이건 써놓자. 환기가 이 덱에 필요가 없는 것 같아. 신비한 화살 들어가죠. 이거 사기꾼, 무슨 사기꾼 해가지고 손에 비밀 있는 거 쓰면서 나오는 애 있거든요. 걔는 뭐 비밀이나 콤보 이런 걸 거야, 보통은.
자, 근데 가젯잔이 있는 게 중요하긴 하네. 이것만 써놔도
퀘스트를 주시오.
퇴화의 화살이 있어.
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.
근데 좀 무서운 게 얘한테 퇴화의 화살이 설마 안 들어가겠어? 이거는 그냥 이거 생성된 거니까 쓰겠습니다. 그냥 나는 안전한 게 좋아. 이 덱의 환기는 이거 손패도 어차피, 아 근데 이따가는 모르겠다. 이게 저 가젯잔 경맹이 안 나오면 환기가 좋은 상황이 나오기도. 이 녀석 봐라. 자, 이거 잠깐만. 좀 애매한데? 이게 하나. 이게 다음 턴에는 안 되거든요? 콤보가?
하나 사면 하나 더 드려요.
이게 신비한, 저거 주문술사의 흐름이나 저게 나왔어야 돼. 그러면은 한 턴만 더 보겠습니다. 아니에요. 이거 다음 턴에도 굴릴 수 있거든요. 이것 때문에, 이 벼락치기 때문에. 한번 다음 턴에 굴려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저걸로 얼음화살 2개로 죽여야 돼서 1.
하나 사면
샤타샤타 안녕하세요. 이번에 콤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거 비밀 이런 거 뜨면 안 되는데 맞잖아. 그러니까 내가 모자키랑 다음 턴에 이걸 내면서 일단은 최대한 벼락치기를 저거 할 수 있는 방향으로. 그냥 콤보 들어가자. 어차피
처럼 되고 싶어요.
4장. 5장, 5장 뽑아. 된 거 같은데?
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아, 아니다. 잠깐. 죽이진 못했네. 이럴 때 환기를 써야 되는구나. 내 상대 저게 없잖아. 힐카드가 없을걸? 영능 한 방이면 끝나죠? 이럴 때 환기가 필요하네. 자, 이번에는 주문술사의 흐름도 안 쓰고 가젯잔도 안 썼는데 7코에 이렇게 됐죠.
포기하겠어.
자, 도적 가버렸.
카드가 그 상대는
자, 상대 사제. 이거 뭐 사제는 응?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밥이죠, 밥.
지식은 곧 힘이요.
귀엽죠? 이거는 별론데? 넌 태워. 미리 써놓자. 이게 보니까 이게 가젯잔 굴릴 때 보세요. 벼락치기, 마나빵 창조, 태고학, 그 다음에 신비한 마술 이런 게 저거야. 손패를 저거 한단 말이야. 아, 제 골드 2000 골드가 그동안 모은 건데. 응? 이 녀석 봐라. 그만해. 쭉 까부는데? 경매인이 나왔고. 야, 이거 주문술사의 흐름을 하나 안 써놔가지고 좀 그렇다.
하나 더 써놓자. 아, 손패를 좀 털어야겠어. 이게 주문술사 이러면 안 써놔서 가젯잔 굴리기가 좀 그렇거든요. 모자키 나왔고.
이런 열띤 수업은 정말 좋다니까요.
아, 이 마나빵을 나 아껴야 될 것 같은데 안 아껴도 되겠다. 하나 있어서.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자, 다음 턴에 하나. 아, 지금 저게 없거든요. 하나 더 봐야겠다. 하, 이러면 하나 더 써야 되는데.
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나?
아니, 왜 이렇게 저거만 많은 것 같지? 잡아줘야 되는데. 아니, 이게 벼락치기가 안 나와가지고 다음 턴 못 굴리거든요? 아, 이것도 좀 막히는 게 있네. 이런 것까지는 괜찮은데. <laughs> 여기에
카드가 너무 많소.
됐고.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생각한다.
아, 이거 다음 턴에도 콤보가 안 들어가는데. 다음 턴에도 콤보가 안 들어가고.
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카드가 너무 많소.
이래가지고 4, 5, 6, 7, 8, 9지. 이거 그냥 9턴에 이렇게 나가네. 마나빵을 다 써가지고. 이런 건 상관없고, 요거 두 개로 얼음화살 두 개로 죽여야 되는데 환기가 중요하다. 최대한 이거 신비한 화살이랑, 자,
누구든 좋으니 덤벼보시죠.
오, 후, 좋아. 사제 가버렸? 야, 이거 어거지로 이기네. 자, 상대 성기사. 아까 성기사한테 졌는데 한번
로데론을 지식은 곧 힘이요.
가젯잔을 들고 갈 걸 그랬나? 아니다. 이거 신비한 마술 미리미리 써놔야 돼. 나는 미리미리 써놓는 게 좋은 것 같아. 내가 좀 잘 못해서.
어서 읽어보고 싶네요.
태화살 있으니까.
그건 할 수 없어.
어? 마나빵 창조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태화살이 있기 때문에,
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.
야, 얘는 태화살 걸어야 되는데. 아, 맞겠지 이번에는. 맞다. 됐어. 아, 좀 짜증나는데 아마 상관없어.
날 상대하다.
자, 상대 순열.
딱하군.
이게 저거거든요. 마나빵 회복이 저거야. 저거는 안 해줘. 저 뭐야, 마나 이거 수정을 늘려주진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
어서 읽어보고 싶네요.
바람이 스치는 느낌은 역시 좋다니까.
그냥 이거는 수정을 한 게 어쩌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그래서 이 6개 만들어주죠. 이거 가젯잔 이번 턴에 내야겠다. 이번 가젯잔을 쓰고
나보다 싼 걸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이것도 하나 쓰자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나?
여기까지만. 인성. 아직 뭐
우리는 복수에 굶주려 있다.
이거 내고 할 걸 그랬나? 아니다. 하고 하나 쓰자. 다행히 이 정도면 잘 밀린 편이죠. 여기까지만. 두 개 나왔고 성서. 아, 이게 애매하네.
나보다 싼 걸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
다음 턴에 죽을 거거든요. 이거는 필요 있는 카드가 아니라 이건 필요 없는 카드라. 샤타샤타 안녕하세요. 다음 턴에 아, 이거 환기해서 뭐 나오냐에 따라 다르겠다. 이거 못 잡죠? 그건 없어. 캠이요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캠은 저것 때 좀 구독자 수 많아지면 그때 하려고. 저 어떻게 생겼을 것 같아요?
카드가 거의 없어.
누구든 좋으니 덤벼보시죠.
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이거 왔다. 이거지. 개꿀이죠? 야, 이거 그냥 말랐다고 해야 되나 제가.
시간이 벌써 이렇게 되는.
자, 성기사 가버렸.